안녕하세요. 최범균입니다. 그 자바 이십일이 곧 나오잖아요. 그래서 주요 특징들, 뭐 우리가 흔히 평소에 사용할 만한 그런 특징들을 좀 차례대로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SequencedCollection이라는 거예요. 자바 이십일 이전에 이제 리스트에서 첫 번째나 마지막 원소를 구하고 싶으면 이 지금 보시는 코드처럼 뭐 리스트에 get 영 첫 번째죠. 그리고 리스트의 사이즈를 구해서 거기서 마이너스 일을 빼, 그렇게 해서 뭐 마지막 원소를 구했잖아요. 굉장히 번잡하죠. 이런 번잡함이 자바 이십일이 되면서 사라집니다. 이 자바 이십일에 SequencedCollection이라는 인터페이스가 추가됐는데 이 인터페이스는 첫 번째에 넣기, 첫 번째 구하기, 뭐 마지막에 넣기, 마지막 거 구하기, 뭐 첫 번째 거 삭제하기, 마지막 거 삭제하기, 그리고 역순으로 조회하기, 요런 기능을 제공하는 method를 정의하고 있어요. 요 인터페이스를 이제 구현하고 있는 클래스를 사용하면 첫 번째나 마지막 거 원소에 접근하는 거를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게 된 거죠. Array list, 자바 리스트는 SequencedCollection을 상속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모든 리스트는 add, add first, 뭐 add last, 뭐 remove first, remove last와 같은 그 기능, SequencedCollection에 정의되어 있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 지금 보시는 코드에서 array list로 이제 new를 해서 리스트를 하나 생성했는데 call.add 이 그리고 add first 일, add last 삼 이렇게 하면 들어가 있는 순서가 일, 이, 삼 요 순서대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remove first 하면 첫 번째로 저장한 일이 삭제되고 remove last 하면 마지막에 위치한 삼이 삭제가 되는 거죠. SequencedCollection 뿐만 아니라 sequenced set도 있어요. 그러니까 set, 집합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이제 동작하는 거죠. 이 sequenced set은 사실 SequencedCollection하고 같은데 하나 차이가 뭐냐면 reversed method를 재정의했어요. 앞에서 SequencedCollection 같은 경우에는 reversed가 return 타입이 SequencedCollection인데 요 sequenced set 같은 경우는 reversed method의 return 타입이 이제 sequenced set으로 바뀌었고요. 그 외에 나머지는 동일해요. 이 sequenced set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뭐 대표적인 클래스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linked hash set이고 또 하나는 tree set이에요. 그런데 이 tree set과 linked hash set이 약간 다르게 동작하죠. Linked hash set은 add한 순서를 내부적으로 유지하는 애잖아요. 반면에 tree set 같은 경우는 add한 순서가 아니라 값의 뭐 오름차순이든 내림차순이든 그 이제 값의 정렬 순서에 따라서 보관하는 그런 애란 말이에요. 그래서 tree set 같은 경우에는 add first나 add last는 지원하지 않아요. 이 두 method를 tree set에 대고서 호출하면 이제 exception이 발생하게 됩니다. Sequenced map도 있어요. 뭐 똑같죠. 이제 단지 차이점이라면 sequenced map은 키 값에 대해서 제일 앞에 놓고 뭐 마지막에 놓고 제일 첫 번째 거 구하고 마지막 거 구하고 뭐 이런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은 first entry, last entry가 있는데 이거는 키 값을 기준으로 처음에 넣은 애, 마지막에 넣은 애 요것을 구하는 기능이고 poll 같은 경우에는 넣고 지우고 뭐 이제 이런 거겠죠. 그다음에 put first, put last가 있고요. 그리고 keyset, values, 뭐 entry set 요것들을 순서대로 구하는 그런 method들도 각각 있습니다. 이 sequenced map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클래스는 역시 대표적인 건 두 개가 있어요. Linked hash map이 있고 tree map이 있어요. Tree map 같은 경우에는 tree set과 마찬가지로 그 키 값의 어떤 정렬 순서를 기준으로 첫 번째 마지막을 결정하기 때문에 put first와 put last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이 reversed는 순서만 반대로 제공하는 view를 return해요. 컬렉션에 대한 view를 return해요. 즉, 새 컬렉션을 생성하지 않아요. 이 기존 컬렉션과 reversed로 구한 컬렉션은 사실상 같은 컬렉션에 대해서 동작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제 예를 하나 들었는데 array list로 리스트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리고 리스트에 add를 쭉쭉쭉쭉 해서 최종적으로 일, 이, 삼, 사가 들어간 애를 만들었죠. 그리고 그 리스트에 대해서 reversed로 순서가 바뀌어 있는 컬렉션을 구했어요. 그렇게 한 다음에 리버스드의 리무브 라스트를 하고 엘에스티의 리무브 라스트를 했죠. 이게 만약에 reversed method가 매번 새로운 컬렉션을 만들어내는 거면 저 reversed 점 remove last와 엘에스티 점 remove last는 서로 영향을 주지 않을 텐데 이게 실질적으로는 같은 컬렉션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reversed 점 remove last 같은 경우는 이제 리스트의 첫 번째 원소를 삭제한 것 같은 그런 효과를 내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리스트는 이와 삼이 되고 reversed는 삼, 이가 되는 그런 식이 됩니다. 정리를 해보면 자바 이십일에 어떤 SequencedCollection이 추가가 됐고요. 그래서 첫 번째와 마지막 원소를 접근할 때 인덱스 계산이나 이런 거 할 필요 없이 그냥 그 이름 자체만으로도 명시적으로 할 수 있게 됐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인덱스를 사용해야 하는 번잡함 뭐 이런 것들이 사라져서 좋다라는 겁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